200번 볼게. 볼까? 두 점 I랑 I 다시는 각각 ABC와 ACD의 내심이래. 됐지? 각각의 내심이 될 거고, 그리고 B부터 I까지를 연장한 선과 D부터 I 다시를 연장한 선은 한 점에서 만난대. 얘네들은 한 점에서 만날 거고, 그리고 이쪽 92도, 이쪽 44도 주어져 있을 때 우리 이쪽 크기를 구하시오라고 돼 있고, B랑 A랑 D는 한 직선 위에 존재해야 한대. 됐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우리 일단 요런 얘기를 좀 할 수 있겠다. 자, 보자. 자, 봐봐. 요선 봐봐, 요선. 요선을 보자. I를 지나고 있지, 지금? 맞지? I를 지나고 있어. 그러니까 요 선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니, 너네? 각의 이등분선이다. 맞니? B를 반으로 자르는 선이야, 지금. 자, 그 다음에 봐봐. D부터 P까지 가는 요 선을 한번 생각해보자. 요 선도 지금 내심 I 다시를 지나고 있잖아? 그러니까 얘도 뭐가 돼야 돼? 각 D의 이등분선이 돼야 돼. 맞니? 얘도 각의 이등분선이야. 그러면 P라는 얘는 결국은 뭐니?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되는 거지, 그지? 자, 다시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뭐지?
내심?
내심이잖아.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내심이잖아. 그러니까 요거를 파악할 수 있어야 된다, 너네가. P라는 점은 결국 삼각형 BCD의 내심이다. 됐니? 여기까지 이해 가능해? 자, P는 커다란 삼각형의 내심이 되겠구나 까지 파악할 수 있어야 한다. 자, 따라왔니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왔으면 거의 끝났어. 자, 그러면 요 자식이 내심이니까 우리는 C의 각도를 구할 수 있으면 여기 각도를 구할 수 있어. 그지? 여기는 90 플러스 2분의 1 C가 될 거야. 됐지? 우리 목적은 이제 C를 구하는 거야. 자, C를 한번 구해보자고. 일단 여기 92고 여기 44라고 주어져 있잖아. 그지? 그러면 어떻게 돼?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봤을 때 92가 뭐인 거야? 외곽인 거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 각도를 내가 A라고 잡자면 44 더하기 A가 92도가 돼야 된다. 맞니? 외곽이니까. 자, 그러면 A는 몇이냐? 48도인가?
됐지? 그러면 여기가 지금 48도면 내심이니까 여기도 48도겠지. 됐지? 자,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라는 건 몇이 되는 거야? 90 플러스 2분의 1 각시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는 90 플러스 48이 되면 되는 거네. 그래서 답은 138도겠다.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지. 그치? 자, 넘어갈게. 됐고, 자, 203번 봐볼까? 자, 색칠한 부분의 넓이 구할 거고, 뭐 이러한 점들이 주어져 있어. 자, 그러면 목표 한번 생각해보자. 목표 일단. 자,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할 거면 당연히 이거 넓이 구하고 커다란 거 넓이 구한 다음에 반원의 넓이 빼버리면 돼. 그지? 자, 그러면 커다란 게 지금 뭐야, 이름이?
이름은
사다리꼴이야. 그지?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고 싶어. 자, 그러면 사다리꼴의 넓이 구할 거면 윗변 알아야 되고 밑변 알아야 되고 높이 알아야 돼. 맞지? 윗변, 밑변, 높이를 알아야 돼. 자, 근데 요 그림이 조금 익숙해야지. 자, 우리가 선을 이렇게 그어주면 내심이니까 여기 각도랑 여기 각도는 같아야 돼. 근데 평행선이니까 엇각의 크기 여기도 같아야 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그러니까 요만큼의 길이가 15가 나와야 돼. 반대쪽 같은 이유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몇이 나와야 돼? 20이 나와야 되는 거지. 그리고 높이는 당연히 수직으로 떨군 건데 요거는 뭐 당연히 12지. 반지름 12라고 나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사다리꼴의 넓이는 윗변 35 더하기 아랫변 60 곱하기 높이는 12 나누기 2 이렇게 되면 되지? 그러면 몇이냐? 95 곱하기 6이 되는 거네. 95면 6, 5, 30 되고 9, 6에 54 되니까 570. 자, 사다리꼴의 넓이는 570이 된다. 됐지? 자, 그리고 반원의 넓이 구해보자. 반원의 넓이는 뭐 원의 넓이의 반이지? 근데 반지름이 12인 원이니까, 그치? 넓이는 144파이가 될 거야. 원의 넓이는 이거의 반이 돼야 되니까 반원의 넓이는 72파이가 되겠지? 그러면 색칠한 거의 넓이는 570에서 몇을 빼주면 된다? 72파이를 빼준 거. 요게 답이겠네.
그치? 자, 다음 거 보자. 206번. 자, O, A, I. 자, 조그만 거 구해보라고 돼 있고 42도, 60도 이렇게 주어져 있어. 자, 따라가 보자. 그러면 일단 내심이네, 그지? 내심이면 각을 2등분해야 되니까 요만큼의 각도와 요만큼의 각도가 같아야 돼. 그치? 자, 근데 각 A는 구할 수 있으니까 구하고 가자. 자, 각 A는 180에서 42 더하기 60을 뺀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얘는 180에서 102를 뺀 거니까 78도가 될 거고, 그지? 그러면 반이니까 여기가 36도다가 되는 거야, 일단. 그지? 자, 그래서 일단 각 BAI는 36도다. 아, 36이 아닌데? 39도다. 이렇게 되면 되지? 자, 그러면 우린 뭐만 구하면 이제 BAO만 구하면 끝이지. 맞지? BAO만 구하면 끝이야. 자, BAO 한번 구해보자. 자, 그러면 얘를 요렇게 생긴 얘라고 다시 잡아볼게. 이렇게 잡았을 때 여기 위에 게 지금 78도니까 여기는 78도의 2배겠지? 그러면 156도가 되나? 그러면은 여기 각도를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다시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180에서 156 빼고 2로 나눠주면 되지. 맞지? 자, 그러면 얘는 2분의 몇이냐? 30, 24도가 되니까 12도가 되는 거네. 그러면 여기가 12도네? 그러면 요만큼이 30도겠네? 그러면 이등변이니까 다시 여기도 30도겠지? 요게 이등변일 거 아니야? 요렇게가 다시 이등변일 거 아니야? 그지? 됐어? 그러면 답은 39에서 30도 빼면 되는 거지? 39에서 30도 빼면 되니까 답은 9도가 된다. 이상 없고. 예지다. 넘어가 보자. 다음 207번.
자, 삼각형 모양으로 파헤쳐져 있어서 세 변의 길이를 잰 후에 삼각형의 잔디를 주문했는데 얘가 어떻게 주문했대? 지금 반대로 주문을 했대. 그치? 뒤집어진 얘가 맞대. 자, 그래서 얘를 세 조각으로 나누어서 다시 메꾸려고 한대. 자, 어떻게 메꿔야 할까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우리. 결론적으로는 이쪽 변이 이쪽 변으로 가고 싶은 거지. 뒤집어지고 싶은 거거든? 맞니? 자, 근데 한번 생각을 해봐라. 여기가 만약에 삼각형이 이렇게 삐딱하게 생겼으면 얘를 반대로 이렇게 뒤집으면, 위쪽 방향으로 뒤집으면 당연히 모양이 이렇게 들어갈 거니까 모양이 안 맞는단 말이야. 그치? 근데 얘가 만약에 이등변 삼각형이었으면 위쪽으로 뒤집어도 모양이 똑같아지지. 그러니까 얘를 이등변 삼각형으로 쪼개고 싶은 거야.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 되게 쪼개고 싶은 거야. 그치? 이등변 삼각형이 되게 쪼개겠다라는 건 이런 식으로 쪼개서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자라는 소리가 되는 거고, 그치? 그래서 얘를 뒤집어서 이쪽에다가 갖다 붙이는 게 가능하지. 그리고 얘를 뒤집어서 이쪽에 갖다 붙이는 게 가능해질 거고, 얘를 뒤집어서 이쪽에다 붙이는 게 가능해질 거야. 맞니? 왜냐면 길이가 같기 때문에 돌려도 맞을 거라고. 그치? 자, 그러면은 요걸 이등변 삼각형 3개로 쪼개고 싶다라는 거는 어디로 쪼개자, 얘를? 어디가 되게끔? 외심이 되게끔. 그치? 외심이 되게끔 쪼개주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지. 가능하지? 자, 됐고. 다음 210번. 자, 보자. 90도인 직각삼각형 내부에 뭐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 넣었고, 자, 반지름의 길이는 모두 다 같아야 한대. 자, 이랬을 때 반지름 길이를 한번 구해보자 라고 되어 있어. 됐지? 자, 한번 가보자. 일단 각각의 중심이 3개가 있을 거거든, 그치? 각각의 중심이 3개가 있을 거거든? 그러면 요 각각의 중심으로 한번 얘를 잘라보자고, 우리는. 됐지? 자, 일단 첫 번째, 여기의 중심에 맞게끔 잘라보자. 자, 요렇게 잘라볼게. 됐지? 우리가 내접원의 넓이 구하는 건 뭐 이용해야 돼? 넓이 이용해야 돼, 넓이, 그지? 자, 요렇게 잘랐다고 치면 얘는 반지름 높이가 R인 거고 얘도 높이가 R인 거니까 이거 두 개는 괜찮은데 이 자식의 높이가 몇인지를 구할 수가 없지. 그치? 자, 그래서 요렇게 잘라서는 못 만들 거야. 자, 그러면 두 번째 거로 잘라보자. 요렇게 잘라볼게.
요렇게 자르면 마찬가지로 얘는 높이 알고 얘도 높이를 알 수 있지? 이거의 높이는 3R이 되겠지, 그지? 근데 여기 높이를 구할 수가 없지, 이번에도. 맞니? 요렇게도 안 돼. 자, 그러면 다시 얘로 잘라보면, 요렇게 잘라보면 얘는 높이가 R이지, 그지? 얘는 높이가 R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높이가 5R이 되겠지? 얘는 높이가 R이 되겠지? 구할 수 있다, 얘는. 됐지? 자, 그러면 여기 넓이는 5R이 되는 거고 여기 넓이는 4R이 되는 거지. 여기 넓이는 15R이 되겠지? 따라왔니? 자, 그러면 요걸 다 더한 게 원래의 넓이여야 되겠네, 그지? 자, 얘를 다 더해주면 몇이냐? 24R이네. 24R은 원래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6이 돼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24R이 6, 4, 24가 되니까 R은 1이 된다. 이렇게 되면 끝나겠네. 이해가능? 그리고 요거를 너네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도 풀 수는 있거든? 그게 좀 더 생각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봐봐봐. 관점만 봐봐봐. 우리가 얘를 이런 식으로도 구할 수 있어. 자, 여기가 중심이고 여기가 중심이야. 이렇게 이을게. 중심 두 개를 이어주자. 자, 그리고 여기서 평행하게 끌어올릴게. 이렇게 그대로 끌어올릴게. 됐지? 그리고 여기서도 평행하게 그대로 갈게. 됐지? 그래서 요렇게 생긴 얘를 한번 만들어 보자. 우리가. 자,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봐봐. 커다란 얘랑 조그만 얘는 서로 닮음이겠니? 맞지? 평행하니까. 평행하게 그대로 가는 거. 커다란 조그만 얘는 닮음이거든? 자, 그러면 근데 그 상황에서 봐봐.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몇이야 지금? 4R이지. 그러면 여기가 4R이지? 그러면은 요쪽이 3R이 돼야 되겠지? 4대 3이니까 여기는 5R이 돼야 될 거야. 여기까지 이상 없니? 관점 여기까지 이해되지? 자, 이 상황에서 다시 얘를 요렇게 좀 잘라볼게. 요렇게 자르고 요렇게 자르면 각각이 여기가 몇이야? R이고 여기도 R이지.
맞아? 응. 자, 그리고 요렇게 자르면 여기도 R이고, 요렇게 자르면 여기도 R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랐다고 생각해보자고. 따라왔어, 여기까지? 상황? 아, 이게 더 어렵니? 이렇게 생각하기가 물론 더 어렵지. 근데 뭐 풀이 방법은 다양하게 알고 있는 게 좋으니까 우린 항상. 됐지? 자, 요 그림이 요렇게 나와. 자, 그러면 일단 생각해보자. 자, 요만큼이 R이 돼야 되는 거거든? 맞지? 그러면 봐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몇 R이냐? 5R이지 지금. 그럼 여기가 8-5R이 돼야 되겠네? 그러면 여기도 8-5R이지? 맞지? 자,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몇이야 지금? 4R이지? 여기가 3R이고 여기가 R이니까 4R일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가 6-4R이겠지? 그러면은 여기가 6-4R이 돼야 되겠네? 6-4R이랑 5R이랑 5-5R을 더한 게 10이 돼야 되지. 됐지? 그래서 다 더해주면 14-4R이 되는데 얘가 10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R이 1이다. 이렇게 구할 수도 있다. 됐니? 응, 그치? 뭐 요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 정도만. 뭐 풀이는 다양하게 알고 있는 게 좋으니까. 자, 됐고. 마지막 이거 보자. 요게 마지막인가? 요게 마지막이네. 자, 121번 볼게. 자, A가 90도인 직각삼각형이 있대. 일단 그림 대충 그리자, 알았지? 자, A가 90도인 직각삼각형 뭐 이렇게 있나 봐. 이렇게 있나 봐. 자, 그랬을 때 일단 첫 번째 뭐라고 돼 있냐면, 자, 외접원의 넓이가 36파이래. 자, 외접원의 넓이가 36파이라는 거는 반지름이 몇이다? 6이란 소리다. 그지? 맞지? 자, 근데 직각삼각형에서 외심은 어디에 있다고? 빗변에?
중점.
중점에 있다고. 그지? 그러니까 외심이 여기에 있을 건데 반지름의 길이가 6이라는 건 요만큼이 6이 돼야 된다는 소리야. 맞니? 그러니까 빗변은 12가 된다. 됐지? 자, 여기도 이렇게 해도 여기도 6일 거야. 자, 이렇게 잡을 수 있을 거야. 자, 그 다음 두 번째 가보자. 자, 내접원의 넓이가 4파이라는 거는, 다시 내접원의 넓이가 4파이라는 거는 반지름이 몇이다? 2다. 그치? 자, 그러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내심은. 내심이 이렇게 있어서 요렇게 수직 떨궜을 때 길이가 2일 거라고. 그치? 그러면 요렇게 수직 떨궈도 길이가 몇이다? 2다. 요렇게 된다는 소리거든. 자, 그럼 봐봐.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가 2가 되는 거고 이만큼의 길이가 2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맞니? 자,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한번 A라고 잡고 요만큼의 길이를 B라고 한번 잡아보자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떨궜을 때 요만큼의 길이도 A가 돼야 되고 요만큼의 길이도 B가 돼야 되거든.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일단 A 더하기 B가 몇이 된다? 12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겠지? 따라왔니 여기까지? 자, 이 상황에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거면 자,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구할 수 있는데 이렇게 구하면 a 더하기 b가 10이라는 걸 못 쓴단 말이야. 그치? 자, 근데 뭐로도 구할 수 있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둘레 이렇게도 쓸 수 있지. 근데 둘레가 몇이냐면 a 더하기 2 더하기 b 더하기 2 더하기 12 이렇게 적을 수 있단 말이야. 그지? 밑변, 높이, 빗변이니까. 따라왔니? 근데 a 더하기 b가 몇이니까? 12니까 얘 대신에 12를 넣을 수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니까 답은 12 더하기 4 더하기 12가 돼서 24 더하기 4니까 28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되면 끝난다. 됐지? 자, 그러면 남은 시간 동안 3단원 풀기 시작하자. 3단원 풀기 시작할게.